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울랄라 세션으로 데뷔를 하고 현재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 박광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, 안녕하세요.
네, 저는 개인적으로 하은섬 배우님의 127호 팬이거든요.
와우!
네, 제가 127번째 지금 팬클럽 멤버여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. 제가 사랑하는 우리 은섬이 누나가 희원극단에서 이번에 행사의 여왕이라는 또 엄청 감동적이고 그런 재미있는 뮤지컬을 또 하나 만드셨다고 해요. 제가 또 가수 출신이다 보니까 또 이런 가수들의 어떤 현실적인 애환을 담은 그런 공연이라고 합니다. 7월 10일, 7월 11일 양일간 대학로 한예극장에서 공연을 하신다고 하는데요. 은섬 누나는 7월 11일 날 또 무대에 서신다고 합니다. 저도 아마 그때 가서 좀 보게 되지 않을까. 예, 그럼 뭐 또 만나시면 또 인사도 많이 해주시고, 아무튼 우리 희원극단의 행사의 여왕 공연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은섬 사랑해요.
팬이에요.